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옷 더럽힌다.
네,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프로젝트 XL 초보자 가이드입니다. 이 게임이 출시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갖고 사냥터 이런 것은 거의 없다 보시면 되지만은 아이템 설명이라든지 종족 뭐 이런 것들이 설명이 되게 많아 갖고 오늘은 이제 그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나오는 시간 이제 요런 것들은 이제 설명하고 난 뒤 제일 뒤에서 이제 영상을 따로 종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터페이스부터 먼저 보면은, 자, 왼쪽에 샵이 있으면 샵은 어차피 다 아실 테고 이제 로벅스 사용하는 거고, 세팅은 말 그대로 세팅, 뭐 자기들이 뭐 키고 끄고 이제 fast mode 키까 끌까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스탯, 여기가 가장 중요한데 여기가 제일 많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일반적인 스탯, 이제 요거는 뭐 자신의 마법 이런 거 공격력이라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스탯으로 찍는 게 아니고 자신이 요거를 올리면은 자동스럽게 올라가는 거라서 이제 요거는 뭐 오토로 돌리셔도 많이 올라갈 거고, 그리고 왼쪽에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가장 중요한데 자신의 클래스, 클래스 종류는 총 여섯 가지가 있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페셜 요런 것도 있고, 어빌리티, 여기는 자신의 이제 능력이, 능력이죠. 능력이 있고, 자신의 종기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멘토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요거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추후 나올 것으로 보고, 그 다음에 요 밑에는 이제 자신의 액세서리, 액세서리가 적혀 있어서 얼마큼의 능력치가 적혀 있는지 요걸 보시면서 이제 다음 아이템을 바꿔가면서 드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자신의 능력인데 여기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요 밑에 두 가지는 이제 로벅스로 구입을 해야 되고, 요 밑에 두 가지, 여기 두 가지는 자신의 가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그리고 자신이 직접 쓰는 거 하나까지 포함해서 총 세 개를 손에 들고 있을 수가 있네요. 요거는 제가 트레일러에 보니까 총 세 가지밖에 적혀 있지는 않지만은 아저씨가 방금에 한 다섯 가지 정도 했지.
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더 있어서 이제 그거는 설명이 나와 있지 않아 갖고 이제 그건 설명 없고 이제 세 가지 있는 거 일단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자신 노래 소리 끄고 하는 거, 그 다음 파티. 파티는 뭐 이렇게 파티 만들어서 자신의 할 사람들 초대해서 파티를 하시면 되고, 여기서 파티 목록이 있으면 play name 하고 쫓아 보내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파티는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여기 밑에는 자신의 돈, 그 다음 요 밑에가 자신의 별명이라는 칭호 같은 건데, 요거는 뭐 특별한 능력이 있는 거는 잘 모르겠지만은 요게 자신이 봤을 때는 다 똑같은 요런 색깔로 나와 있지만 남이 보면은 지금 보시면은 다릅니다. 색깔이. 이 아저씨는 검은색이고, 또 저 아저씨는 아니 애쉬크로, 이건 색깔 좀 다른 건가?
어, 약간 회색으로 보이는데.
뭐 색깔이 약간 약간 좀 특별해 보이긴 한데 아무튼간 자 요렇게 색깔이 변, 다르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그냥 뭐 폼? 뭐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자신의 아이디, 레벨, 그 다음에 에이치피랑 경험치가 있는데 현재 레벨이랑 이제 경험치 요거 max 단위는 아직 저희가 max까지 찍어보질 못해갖고 아직 max 단위는 모르고, 제일 높은 지금 사람이 몇 명이지?
스탯 삼백 이상 간 거는 봤어요.
아, 스탯은 삼백 이상이 넘어가고 레벨을 일단 올리고 있고, 여튼 그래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bounty가 이제 자신의 그 뭐 현상금이고, 요 밑에 이제 빌런이랑 이제 요거 히어로 같은 개념이 있는데, 이제 빌런이 되면 아이디가 검은색으로 뜨고 이제 히어로는 파란색으로 뜨겠지. 히어로 보지는 못했지만, 근데 이거는 사람을 죽이면은 이제 요렇게 마이너스 등급이 되고, 사람을 그 요 현상금 마이너스 사람을 죽이면은 다시 플러스가 되겠지. 자, 일단은 기본적인 인터페이스랑 정보는 여기서 돼 있고, 이제 레벨업을 어떻게 하느냐 보시면은 전체적인 맵이 지금 초보자 섬이 요렇게 있는데, 다른 섬은 솔직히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아직은 뭐 나온 게 없어서 갈 필요도 없고, 지금 초보자 섬에서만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퀘스트를 받아서 더, 더미를 죽이면서 쭉 가자. 이제 마을을 한 바퀴 돌, 돕시다. 자, 여기 두 번째 아이스 더미를 잡고, 어, 여기 그야 이거 나왔다.
모자다.
어, 아, 근데 구데기네. 자, 아이템 설명 여기서 바로 하자. 아이템 설명 여기 있는데, 여기 레벨이 있고 레벨 일짜리에 이제 모자인데 여기 십 정도 올려주는 거고, 이제 common 이건 뭐 구데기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름이 다른 게 있고, 그 다음 요 방어력 올려주는 거, 이게 다 수치가 있기 때문에 그 수치에 따라서 자신의 아이템을 비교를 하면서, 자, 내 대가리가 지금 십이, 어 뭐야, 나도 레벨 일짜리 대가리였는가 봐. 요거랑 똑같네요. 여튼 요거랑 비교를 하면서 이제 아이템을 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또 하자. 요거 돌멩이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꿀단지가 있는데, 요 꿀단지는 돈입니다.
아니,
돈 먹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지나서 이게 퀘스트가 레벨 제한이 없어서 바로 자신의 친구가 레벨이 높아서 바로 쩔을 받으려 하면은 바로 제일 마지막 단계로 가도 됩니다.
예.
이거 뭐야, 얘를 어두워진다고. 이거 뭐야. 자, 여기가 제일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마지막 단계로 이게 이 새끼 메탈이었나? 이거 뭐였냐? 아, 스틸.
스틸이요.
어, 스틸 더미를 마지막으로 해서 여기서, 자, 그리고 요 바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 있는데, 이 친구 여기서는 뭐 할 수 있습니까, 아이씨?
좋은 걸 살 수 있어요.
뭐 살 수 있나요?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이 친구는 상디 다리를 팔고요.
상디다리 삼십칠만 원이군요.
친구는.
아이템에서 무기를 살 수 있네요. 자, 요렇게도 무기도 이렇게 돈을 주고 사만 삼천 원, 뭐 백삼십이만 원 요렇게 해서 살 수가 있는데, 요게 추후 이제 아이템 설명에서 보시면은 여기도 각성이 있습니다. 각성이 있어서 요 칼 각성을 해서 이제 또 바뀔 수도 있고, 요 원피스라 돼 있는 요 아이템은 아직 각성이 없어서 그런 걸 모르겠지만 가격대가 비싼가 보니까는 좀 좋겠죠. 그리고 뭐 상디 다리도 마찬가지로 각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뒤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초보자 가이드는 마치도록 하고, 이제 요 뒤를, 뒤로부터 이제 제가 사진으로 하면서 이제 설명을 하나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여기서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저희가 빠진 부분이나 잘못된 점 있으시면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이제 추후 업데이트 되는 내용부터 해서 이제 계속해서 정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